하스스톤이 되게 위험한 게임이에요, 여러분. 제가 한평생 과학도로서 공부해오면서 한 번도 이런 미신적인 걸 믿은 적이 없었는데 하스스톤은 그걸 가능하게 했어. 이게 되게 무서운 거야.
맞는 말이야.
나도 신은 없는데 맨날 맨날 욕하면서 신 불러.
어. 아, 맞아. 난, 나도 무교인데.
<laughs> 저도 종교는 없거든요. 근데 공감은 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와, 좋다. 좋다, 개 좋다. 해야지.
이거만.
음.
아, 지졌다. 기저귀 좀 갖고 와봐야.
야, 야, 이거 비치면은 끝났다.
야, 기저귀 좀.
하나 줘.
아씨, 하나 안 될 것 같은데?
와, 잠깐만. 뭐 소냐하고 쟤하고 같이 내는 거 별론가?
그러니까 이번에 말하는 거 아니야?
다음 턴에. 맞는 거 같아.
응.
안 그러면 야포에 죽어서 봤자 의미가 없거든. 나쁘지 아니 안 돼. 아까 그거는 마, 틀린 플레이가 아니었어.
음. 아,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낫긴 해. 깰 수 있어서.
이러면 얘가 천보만 벗겨놓으면은 쏘는데 뭔 의미가 있어? 지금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이걸로 질풍을 찾는다고? 그러면 욕해. 어, 욕해 빨리. 일단 퀘스트는 깼어. 근데 문제는 저걸 어떻게 해.
없잖아. 지금 해야 돼. 빙송밖에 없잖아.
맘가 좋다. 여기까지. 아, 계속 해. 안 되면 죽나?
내야 돼. 야포만 있어도 진짜. 그래, 어차피 이건 딜이 빠져도, 그리고 이거 본체 치지 무조건 이러면 개이득이다.
이러면 좀 난리가 나네.
좆됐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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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고맙습니다. 저 진짜 열심히 살게요.
뭐 안 잡아서 다행이야. 차라리 지금 야포를 봤으면 진짜 아팠을 텐데.
뒤졌지.
고르곤졸라 너무 좋아 지금.
<laughs> 이거 낼 수 있어서?
어, 그 말이네.
어?
나쁘지 않은데?
아니 개사기지 뭐.
개사기인데? 그러니까 개사기인데?
이걸 그밥하면 되잖아.
아, 와, 끔찍하다.
이걸 이긴다고. 여러분 이걸 이길 수 있다고요. 운발 게임 아니라고요.
이거 이 황금 효과가 참 웃겨.
어, 이쪽이 너무 센데요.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메디브의 하이네. 영웅 능력을 통해서 한번 좀 버텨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법 차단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간 상황에서 아, 주문 파괴자 너무 아쉽죠. 주문 파괴자. 일단 이쪽 수정 배달부 두 번으로 바로 필드 반전의 기회 나오고 있고요. 아, 글쎄요. 아, 기사 입장에서 이 필드를 과연 뒤집어 엎을 수단이 있을까요? 아, 잠시만요. 아, 이거 뭐죠? 방금 플레이, 방금 플레이 뭐죠? 방금 눈이 썩어버렸어요. 아, 여기서 비밀을 찾아야 돼요. 비밀을 찾아서 키린토를 똑같이 쓰는 거죠. 아, 나코스트 아트인가요? 아, 이것은 아트입니다. 아트. 아, 완벽했어요. 던 선수 어느새 아트의 경지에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얼음 회오리를 통해서 또 한 턴을 버텨내는, 아, 그 와중에 항복 얻어냈습니다. 아, 야, 역시 비밀법사의 카운터는 없는 것일까요?
음, 해볼만 하긴 하네.
그러게 해볼만 하네. 하고 빙정 빙하의 정령.
야, 나쁘지 않아. 하나 더 자르면 나쁘지 않아.
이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 나쁘지 않아.
아,
하나 잡아야 된다는 생각. 띵 요원 도발 요원 훅 훅. 어차피 킬각이었잖아.
아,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러면 어차피 킬각이었잖아.
그니까 그랬으면 일 대 일 댐 본체 쏘고.
어, 그냥 계산 안 해도 된다 이거야.
아, 근데 일 댐 꽃잎의 요원? 어?
능력롤
아니 근데 식인꽃 식인꽃 아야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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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그래? 아 이거 말도 안 되지. 아 왜 그러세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 뭔데?
배신.
아 이게 뭔데?
배신.
뭐야?
배신. 야, 멍청이 왜 위치 안 맞췄냐?
아!
나 이럴 줄 알았다. 배신각 안 보냐? 빛은 널 배신했다.
어, 불쌍해.
근데 진짜 불쌍하다 쟤는.
아 이건 좀 치였어.
어, 진짜 제대로 교통사고.
아 이게 교통사고지. 이거는 진짜 내가 트럭으로 그냥 팍! 정확하게 이 리듬에 맞춰서 해야 돼. 아깝다. 이게 두 개였으면 내가 쳤을 텐데. 아니 이거 캠이면은 캠은 여러 명이서 해도 상관없지 않나? 내가 그걸 잘 기억이 안 나. 캠으로 안 해봐서. 어, 그래 네 개 떴네.
와, 존나 잘해. 씨. 다 퍼펙트야.
와, 첫 곡이었어.
와, 씨, 개 잘한다.
이야.
뭔가 반대로 생각하시나?
빠빠라바라바라빠라빠라빠라바라바라빠 빠빠라바라바 빠빠라바라바 빠라빠라 빠바라바라빠 빠빠라바라바 빠빠라바라바 빠라빠
Hey, hey you, you will never hide but you think of me. She'll be back home till sunrise.
빠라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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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라 따라다다 따다다다 따따따라.